안녕하세요. 주코노미 나수지 기자입니다. 오늘은 이종우 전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리서치센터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 여의도에서 손꼽히는 장수 <laughs> 리서치센터장님으로 꼽히시는데 어, 몇 년도에 증권사 입사하셨어요?
예. 제가 입사한 게 팔십팔 년도 말에 입사했죠.
음, 음,
그리고 증권회사를 떠난 게 이천십팔 년이었으니까요.
네네.
삼십 년이 조금 넘었죠.
맞습니까?
거의 대부분을 리서치 센터에 있었고, 어, 중간에 한 삼 년 매니저를 했던 경우가 있었고요.
아,
음, 그랬었습니다.
음, 실제 주식 운용을 또 하셨었고, 네네네.
예, 그렇죠. 그랬는데 아무리 해도 이건 나한테 맞는 게 아닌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접어버렸죠.
<laughs> 오랫동안 리서치 센터에서 이제 생활을 하셨는데, 그러면 사실 구십칠 년 이제 외환위기, 그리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다 보셨잖아요.
그렇죠. 예. 외환위기. 예. 예.
그 과거의 그 외환위기와 금융위기, 그리고 올해 지금 찾아온 코로나발 경제위기, 이 차이점을 한번 분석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음. 음. 강도 면에서 봤을 때는요, 이게 그 사람들이 지금 닥치고 있는 거는 굉장히 크게 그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 뭐 정말로 엄청날 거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많이 하지만, 제가 두 경우 모두 다를 겪어본 입장에서 지금이 가장 약합니다.
음, 맞아요. 음, 네. 음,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와서 가장 세게 부딪힌 거는 외환위기가 역시 이제 가장 컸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외환위기. 음,
그 다음에 이제 공포스럽기로는 그, 그 금융위기가 굉장히 공포스러웠죠. 왜냐하면 생각해 보시면 그렇잖아요.
네네.
세계에서 가장 큰 경제권에 가장 아무튼 잘 산다라고 하는 나라가 얘 갑자기 망할지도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이런 이제 생각이 들잖아요.
음, 네네.
거기에다가 지금 뭐 코로나십구로 해서 이게 불확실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하지만요.
음,
그럼 금융위기 때는 불확실성이 높지 않았냐? 그때도 엄청났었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이 다음에 도대체 어떤 일을 벌려놨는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알 수가 없었어요.
음, 음, 네네.
그랬기 때문에 굉장히 공포스러웠고, 그 다음에 외환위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매일같이 어떤 대기업들이 망하기 시작하는데 정말로 이게 다음 주자는 누군가 이런 이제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음, 네네. 음,
최고, 최악의 경우 같았을 때는 어느 날 세계의 대기업이 한꺼번에 망하고 뭐 이런 정도까지 됐었거든요.
음,
어느 때든지 꼭 나오는 얘기가 있습니다. 뭐냐면 천구백삼십 년 대공황 이래의 최대의 어려움, 최악의 위기, 제이의 공황 뭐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음, 최악의 위기. 네. 음, 네네네.
구일일 테러가 이천일 년도에 있었잖아요. 그때 똑같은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천구백삼십 년 이래 최대의 공황이 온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때 제가 그 얘기를 듣다가 그 얘기를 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음, 음,
야, 건물 몇 개 무너지고 비행기 몇 대 터졌다고 그래서 세계 경제가 무너질 정도로 그렇게 세계 경제가 허술하지 않다.
음.
예, 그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막 닥치고 있는 거에 대한 공포, 이거를 좀 벗어나야 아, 세상을 이렇게 제대로 볼 수 있는데, 지금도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들에 좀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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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십 년 주기설에 따라서 이렇게 금, 또 어떤 경제 위기가 지금 왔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정도는 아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예, 오히려 지금 같은 경우가 훨씬 더 이- 그, 그 감당하고 그 다음에 그 정상을 시키기가 훨씬 더 쉽죠.
음. 음.
자, 금융위기가 막 났을 때는 도대체 어느 누가 얼마만큼의 부실을 만들어냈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 그 유수하고 그 대형의 금융기관이라고 하는 데가 모두 다 아무튼 엄청난 부실을 안고 휘청휘청 거리는 형태가 됐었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 당시에 생각해 보면 도대체 얼마만큼의 돈을 누구한테 부어줘야 이거를 수습할 수 있는 거냐 하는 것들에 대해서 감히 감당을 할 수가 없었어요.
음, 네. 음.
근데 지금은 보면 전 세계적으로 금융기관이 뭔가 문제가 있다던가 이런 것들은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결국 코로나십구가 좀 잠잠해지는 형태가 되면 그 다음서부터 생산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 정상화되는 형태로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결국 보면 그 우리가 견딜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큰 문제가 없을 때까지 어떻게 해서 견뎌내느냐, 그, 그 견뎌내는 기간 동안에 음.
음. 음. 음.
경제나 다른 것들이 망가지지 않게 하면서 견뎌낼 수 있느냐, 그러면서 질병이라고 하는 것이 약화되는 그 시점까지를 우리가 어떻게 끌고 가면 되느냐 하는 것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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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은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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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전문가들은 코로나 때문에 지금의 위기가 촉발된 건 맞지만 이게 코로나가 근본적인 원인이 아니라 뭐 우리 경제나 글로벌 경제에 내재돼 있던 요인들, 뭐 우리나라로 치면 가계부채라든지 뭐 다양한 요인들이 켜켜이 쌓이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코로나가 어떤 한 수를 둬서 이런 문제가 생긴 거다.
음. 예. 음.
그러니까 코로나가 종식됐다고 해결된 문제가 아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네. 음, 불과 한 달 반 정도까지만, 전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 경제가 그렇게 좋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음. 음.
구조적으로 굉장히 튼튼하고, 그 다음에 뭐, 어, 이게 뭐, 어, 비록 십일 년 동안 경기가 확장돼 왔지만 얼마나 더 확장될지도 모르고, 근데 불과 한 달 반 사이에 이렇게 그 뭔가 문제가 생기고 뭐 이렇게 할 정도로 구조가 그러면 굉장히 약한 거냐.
주가도, 예, 네네네. 음,
구조 자체는 별다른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음,
근데 갑자기 이제 뭔가 이렇게 문, 이, 그, 이게 생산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동이 금지되면서 타격을 입었기 때문에 그런 정도의 문제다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구조가 문제가 없다라고 하게 되면 그거는 시간을 끌면 되는 겁니다.
네.
시간을 아무튼 그 사이에 문제가 없도록 시간만을 끌고 가면 되는 건데, 지금은 보면 뭐 구조 자체가 굉장히 큰 문제다 이런 것들은 아닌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말씀하신 여러 부분들도 보면 그러니까 우리의 뭐 가계부채가 많이 쌓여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간다.
네네.
그거는 굉장히 어렵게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계부채 문제가 나온 것이 한두, 한두 해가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그렇고, 그 다음에 가계부채가 많다고 해서 꼭 어떤 위기가 발생하고 이러는 것들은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그 위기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거는 제일 가장 두려운 게 뭐냐면 이게 어떤 문제가 있을 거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인식이 없어야 돼요. 그게 오히려 위기를 불러올 수 있는 거죠.
음.
왜냐하면 그게 없다라고 하면 대비도 없는 거고, 금융위기 우리가 그에 보면 지금이니까 뭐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하지만 이천팔 년도 구월 달에서 그 저, 이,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본격적으로 터졌지만 실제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건 이천칠 년도 초부터입니다.
음. 네네. 음.
그러니까 거의 이 년 동안 계속 문제가 생기는데도 미국 정부도 그렇고 그 정도 문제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왔던 거죠.
음. 음.
근데 그게 어느 순간서부터 문제가 돼버린 건데, 오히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그 가계부채 문제나 또 뭐 미국의 그 신흥국들의 부채 문제나 이런 것들은 오랜 시간 전서부터 계속 얘기가 돼 왔잖아요.
음. 음.
중국 이런 것들도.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그게 어느 정도 터지지 않게 이 그 모두 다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이러는 것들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크게 막 이렇게 갑자기 문제가 되거나 그러지는 않을 걸로 보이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또 많이들 얘기하는 게 이번은 실물의 문제고, 그 다음에 금융위기는 금융의 문제이기 때문에 금융의 문제는 어, 쉽게 해결이 되고, 실물의 문제는 너무 많은 가계들에다가 모두 다 영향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야 치유될 수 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네네. 음. 음. 네네네. 음.
그것 또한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거죠.
음.
왜냐하면 금융위기가 금융에서 터졌다고 해서 그게 실물에 영향을 안 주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쵸.
금융에서 위기가 발생을 하고 난 다음에 아무리 길다고 하더라도 한 달 반 정도 지나면 실물이 난리가 나는 형태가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실물의 문제가 생겨서 금융으로 올라오나, 금융의 문제가 생겨서 실물로 내려가나 약간의 그 시간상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결과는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똑같은데 결국 보면 그러면 그 똑같은 것에서 어느 것이 보다 더 정도가 심하냐 심하지 않냐를 가지고 따져야 되는데 과거가 훨씬 더 심했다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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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금융위기 때 금융에서 시작해서 실물로 영향을 줬던 그때가 더 강도가 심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때가 훨씬 더 강도가 심했다.
음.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럼 말씀하신 대로 지금은 실물에서 시작해서 금융으로 조금 옮겨가는지 안 가는지를 다들 주시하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어떻게 보세요? 어디까지 갔다고 보세요?
일단은 뭐 실물 쪽에서 지금 좀 문제가 있는 거고요.
음.
어, 금융 쪽으로는 어지간해서는 넘어가지 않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왜 넘어가지 않느냐 하면요.
음,
어, 미국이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를 겪고 난 다음에 이게 왜 금융위기가 발생했는지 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 다음에 그 팔로우업을 하고 그거를 수정하는 작업을 계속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그 많은 지표들이 옛날하고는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음, 음,
그러니까 금융위기가 나기 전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은행들이나 이런 데가 가지고 있는 그 유동성 비율, 이게 거의 뭐 이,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지금은 십오 퍼센트 넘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실탄을 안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거의.
예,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어, 대출도 그렇게 많이 늘리지 않았고, 그 다음에 그런 실탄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준비를 했고, 그러니까 그거는 준비를 은행이 스스로 알아서 한 게 아니라 아예 규정상 법적으로 그렇게 다 만들어버린 형태가 된 거죠.
음, 음. 네네. 음, 네네.
그리고 뭐 그 미국 같은 경우에 이제 상업은행하고 투자은행하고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가고, 근데 중간에 보면 서로 경계가 모호해지면서 상업은행도 투자를 하고 막 이런 형태가 됐잖아요.
음, 네네.
그걸 그때에서부터 다시 잘라가지고 절대 이쪽은 이걸 못하게 하고 이렇게 만들어버린 형태가 됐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게 굉장히 커져서 여러 기업들이 다 망해버리고 막 그 다음에 그 이 버블이 엄청나게 터져버리고 막 이런 형태가 되지 않으면 금융기관으로 그렇게 크게 넘어가거나 그럴 가능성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봐야 됩니다.
음. 음. 아직까지 정말 미국이든 한국이든 정말 실제로 어떤 기업이 도산하고 이런 것들은 뭐 소규모 셰일 업체 빼고는 아직까지 나타나고 있지 않고, 음, 그런 점을 말씀하시는 것 같고, 정부, 각국 정부들이 다 돈을 풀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럼 이것들은 말씀하신 코로나가 종식되기 전까지 견디기 위해서 충분한 어떤 조치를 취했다고 보세요?
예. 그렇죠. 어느 정도는 상당한 액수가 됐다라고 봐야 됩니다.
음, 음,
왜냐하면 그 코로나십구 본격화가 되고 여러 나라들이 전부 다 뭐 돈을 어떻게 쓰겠다, 얼마를 쓰겠다, 이렇게 그, 어, 막 발표를 할 때 그 당시 액수를 전부 다 더해보면 대략 사조 달러 정도 이렇게 됐었거든요.
네네. 음,
근데 금융위기 전 과정을 겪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들어간 돈이 칠조 정도를 그 부어서 그 다음에 이거를 정상화시킨 거예요.
네. 음, 이천팔 년과 구 년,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천팔 년서부터 해가지고 쭉.
음,
근데 이게 그 지금 사조 달러 정도 됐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한 액수거든요.
네.
이대로 집행된다라고 하면 그게 그렇게 적은 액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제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아, 있죠.
음, 음,
거기에다가 이제 더 그래서 보면 그때의 그런 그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또, 어, 저기 그, 그 대책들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무제한으로 어떤 자금을 공급하겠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그게 이제 실제적으로 무제한으로 공급하는 것도 있지만 보다 더 큰 거는 뭐냐면 시장에 신호를 주는 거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정부가 철저히 관리하고 있으니 이 부분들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하는 걸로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봤을 때에 정책적인 측면에서 부족한 거는 없다라고 봐야 되는 게 맞다라고 봐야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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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미국은 사실 구 일 저녁에 사실상 뭐 정크본드까지 사주겠다고 하고 주식 빼고는 다 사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식의 조치들이 실제로도 효과가 있지만 어떤 시장 참여자들에게 시그널을 주는 거다라고 보시는 거죠.
예. 예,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금융시장에서 제일 한, 한 이, 삼 주 동안에 문제가 됐던 것은 회사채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것들이 가장 큰 문제였잖아요.
음. 음, 네네네.
이제 뭐, 어, 정부에서 회사채를 사준다라는 얘기를 하기는 했지만 전부 다 우량한 회사채를 사준다고 하면 아니 그냥 애플 같은 데는 그냥 놔둬도 되는데 그걸 뭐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있냐.
음, 네네. 있어도 되는데. 음,
지금 원하는 건 정크 수준에 있는 건데 이렇게 된 거고.
음, 그쵸. 네네네.
근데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아니 민간 기업이 저질러 놓은 일을 왜 세금을 갖고 이렇게 해결을 하자라고 나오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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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게 이제 합의가 안 돼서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앞으로 어려울 가능성이 있으니 그 부분을 어느 정도는 해결해 주겠다라고 하면 그거는 상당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자, 예를 들어서 보게 되면요. 이런 형태였어요. 금융위기가 제일 처음에 발생을 했을 때, 그러니까 리먼 브라더스가 망했을 때, 우리가 생각해 보면 리먼 브라더스가 망한 그날, 그날서부터 주가가 밑으로 쫙 빠져버렸을 걸로 생각이 되잖아요.
음, 그쵸. 지금 생각할 때는 그렇죠.
네, 예, 그렇죠.
네네네.
제일 처음에 리먼 브라더스가 망했을 때에 미국 주식시장이 한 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어요. 그 다음서부터는 조용합니다.
음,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떨어지지가 않았어요.
음, 그쵸.
물론 이제 이게 무슨 일인가 하는 것들에 대한 그, 어, 이게 이, 파악이 안 되는 것도 있기는 하겠지만 문제는 뭐냐면 그런 일이 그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뭔가 해결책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요즘은, 음, 음,
근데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한 건 언제서부터냐면 미국이 그래서 아 이게 빨리 뭔가를 그, 이, 이 수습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 세금으로 뭘 하겠다라고 하는 안을 만들어서 의회에 보냅니다. 근데 그 의회에서 보냈던 것이 일 차 부결이 돼버렸어요.
음, 음,
부결이 되면서 그때에서부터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을 했던 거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왜 나라 돈으로 기업들을 보조해주느냐 이런 논란이 있었던 것.
예, 그렇죠. 예, 그 당시에 이제 그거였죠.
네네.
그거는 미국적 자본주의에 맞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랬던 건데, 그러면서 떨어진 거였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번 같은 경우가 아, 그런 거죠.
음, 음,
그 이제 회사채를 사주지 않고 이렇게 한다라고 하니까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막 그 작동을 하는 건데, 아, 옛날에 모기지 해결해 줬던 것처럼 이번에 회사채 해결해 주면 특별히 문제될 게 없네?
음, 음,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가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아마 그 부분들이 제가 봤을 때에 금융시장에서는 상당히 플러스가 되는 형태로서 될 거다.
음, 음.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음, 그러니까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이미 대규모 조치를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치하는 것도 상당히 빨랐고 더 규모도 크고 그래서 이 위기가 그때만큼 크게 번지지는 않을 것이다.
예. 예. 예.
빠르게 진화될 수 있을 것이다.
예, 그렇죠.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음, 그 지난달 말에 발표된 각종 경제 지표들이 있어요.
음, 예.
삼월 달에 이제 코로나 터지고 나서 삼월 달 경제 지표들을 보면 뭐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라는 반응들이 많았거든요.
음, 음. 예, 예, 예.
근데 이제 사월, 오월 가면 점점 더 뭐 미국 실업자 수가 더 반영이 많이 될 거고 그런 것들 사월 지표는 그럼 더 나빠질 걸로 보시나요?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일단 뭐 삼월 달까지는 아직 본격적으로 반영이 안 됐었, 안 됐으니까 사월, 오월 이렇게 되면서는 점점 이제 나쁜 수치가 나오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당분간 어느 정도는 그건 뭐 불가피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이제 이, 그, 이 경기가 굉장히 나빠지면서 뭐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죠. 이게 이제 V자 형태가 될 거냐, I자 형태가 될 거냐, 무슨 뭐 L자가 되냐, U자가 되냐, 루트의 형태가 되냐, 나이키 형태냐, 뭐 이러면서 많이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제일 궁금해하세요. 음. 네네네. <laughs> 다 나왔어요.
저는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틀림없이 V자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어, 금융위기 때도 똑같은 얘기를 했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아무리 무슨 뭐 정책을 피고 어쩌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 입은 타격 자체를 이거 쉽게 해결하기 뭐 어렵다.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에 걸쳐서 안 좋은 L자 형태가 될 거다.
음, 음,
이런 얘기가 모든 사람들, 모든 경제를 분석하는 사람들한테 똑같은 그 이 공통이었습니다.
음. 이천팔 년 당시에.
예, 그렇죠.
네네네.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 그 외환위기가 났을 때 음. 무슨 뭐, 뭐 아예 그냥 밑에서 깔려서 이게 뭐 우리가 언제 회복할지 모른다.
음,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음,
금융위기 한번 보면요. 이천구 년도, 이천팔 년도 구월 달에 리먼 브라더스가 망했잖아요.
네네.
주가는 이천구, 어, 이천팔 년도 구월 달에 리먼 브라더스가 망했고, 그 다음에 주가는 이천구 년도 일월 달이 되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음,
경제 수치는 이천구 년도 이 분기가 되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딱 두 분기 정도 안 좋았다가 그 다음서부터 올라오면서 십일 년 동안에 걸쳐서 경기가 굉장히 좋잖아요.
음, 네네.
세상에 그렇기 때문에 경제는 항상 빨리 내려가게 되면 빨리 올라오는 거예요.
음,
이번 같은 경우에 자 이제 뭐 신규 실업자 그 실업 신청자 수가 두 주 만에 천만 명이 됐다.
네.
그러니 이제 보면 뭐 오월 달 정도 되면 그 실업률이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가 될 거고 막 이러잖아요.
음, 맞아요.
급하게 늘어난 건 생산이 가, 저 정상이 되게 되면 그 실업은 급하게 줄어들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마인, 그 실업률이 십삼 퍼센트를 가게 되면 한 오, 육 개월 정도 되면 그게 또 갑자기 한 오 퍼센트로 떨어져 버리고 막 이런 형태가 나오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유례 없이 빠르게 또 이렇게 위기를 겪었기 때문에 반등하는 속도도 그럼 더 빠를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예, 그렇죠. 예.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발 경제 위기에 관련해서 이종우 전 센터장님 모시고 말씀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